안녕하세요. 최고로 저렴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최저가티비입니다. 오늘은 인천 부평 청천동에 나왔는데요. 무입주 가능한 오피스텔이 있다고 해서 촬영을 와봤습니다. 두 개 동 백칠십 세대 십구 층으로 되어 있고 주차는 지상과 지하로 완벽하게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무입주 가능한 게 최장점이고 옵션도 풀 옵션으로 제공되는 집 바로 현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이 집 사이즈에 비해서 엄청 큽니다. 신발장이 이렇게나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세기 힘들 정도로 많이 들어가 있고요. 공간이 넓어서 다양한 짐을 수납할 수 있는데 오른쪽에 뭐 유모차나 그리고 자전거까지도 충분히 보관 가능하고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 잘 들어가 있고요. 넓게 쓸 수 있고 신발 외에 다른 짐도 수납할 수 있는 현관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시 거실로 가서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장점은 막히지 않았다는 겁니다. 왼쪽은 광복타일, 오른쪽은 실크 벽지 사용하셨고요. 위로는 무변형 천장에 이 단 등 비춰주고 있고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공간이 꽤나 널찍해서 티비 소파 원하시는 대로 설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는 경인 고속도로가 보이는데 평생 막힘없는 이 정도 전망을 만나볼 수 있는 것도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안 좋은데 날씨 좋은 날에는 채광도 아주 좋은 호실입니다. 자, 반대로 보여드리면은 공간 주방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대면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기역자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등이 보이실 텐데 여기 아래쪽에다가 식탁 놓고 이용하시기에 넉넉한 공간이 나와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여유있게 되어 있습니다. 드럼 세탁기 옵션으로 제공되고 그리고 전기 쿡탑에 위에 파세코 제품의 후드 매립되어 있습니다. 싱크볼 큼지막하고요. 밥솥장까지 되어 있고 냉장고는 양문형 냉장고 둘 수 있는 공간 여유롭게 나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정도 공간 만나보실 수 있고 그리고 이쪽 공간을 먼저 보여드리고 가면 문이 하나 있는데요. 복도에 팬트리장이 있습니다. 팬트리장이 꽤나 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다양한 짐을 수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팬트리장을 빼고 다른 짐을 수납하셔도 될 만큼 넉넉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고요. 안쪽으로 이동해서 첫 번째 방인 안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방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여드리면 이 방도 막히지가 않았고요. 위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 침대 두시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으로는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문이 있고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공간 이 정도로 만나보실 수 있고 드레스룸도 시스템 장이 있고 화장대 공간도 있습니다. 의자 놓고 이용하시면 되고 꽤나 널찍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안으로는 부부 욕실이 있고요. 부부 욕실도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공간이 이렇게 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욕실 두 개가 다 크기 때문에 사용하시는데 엄청 편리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 안방 보여드렸고요. 이동해서 남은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아까 보셨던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왼쪽으로는 두 번째 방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엄청 크지는 않지만 여기는 옷방이나 컴퓨터 방 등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도 다 트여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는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이 두 번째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녀분 계시면 자녀분 방으로 주시고 아니면 여기는 서브룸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포베이 구조입니다. 거실하고 다 같은 방향을 보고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답게 사이즈가 역시 좋습니다. 욕조가 들어가 있을 만큼 넉넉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고 욕실 두 개가 다 크기 때문에 정말 사용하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인천 부평에 무입주 가능한 오피스텔, 단지형 오피스텔 두 개 동으로 구성된 오피스텔을 보여드렸습니다. 막힘없는 전망에 옵션까지 다 챙겨갈 수 있는 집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